야, 친구들 안녕.
팀분들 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팀은
예, 안녕하세요. 하이요.
안녕하세요.
자, 이거 화면 보이시죠?
와, 야.
자, 그러면은 자, 읽어드리겠습니다. 각 팀별로 섬이 하나씩 주어지고요. 그 상자를 설치할 때 진짜 막 너무 막 먼 곳이나 그리고 높은 곳 그런 곳은 좀 자제 부탁드리고요.
아, 알겠습니다.
특히 치킨쿤님.
알겠습니다.
저요?
네네네.
저 진짜 못해요, 저.
너 임마 소문이 아주 자자하게
알겠습니다.
아, 저 진짜 못해요.
났어.
고인물 아니신가?
예?
뭐야.
어, 저짝 서버에서 아주 난리가 났다고.
찡긋. 오케이, 시작!
오케이.
화이팅! 오케이. 자, 일단은 이 스카이블럭 같은 경우는 공중에 어, 기본 마크 같은 경우는 이제 막 땅이 있고 바다가 있고 뭐 지금 두 칸만 깝시다. 두 칸만. 예. 오, 시프트! 시프트! 오케이. 자, 그리고 캐. 캐.
오케이.
아이고, 잘하네. 더, 더 캐. 더 캐. 아이고, 잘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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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에 있는 거 캐면 안 돼. 안에 있는 거 캐면 안 돼. <laughs> 안에 있는 거 캐면 안 돼. 자, 여기 앞에 있는 거 캐. 앞에 있는 거 캐.
아, 아.
그리고
갑자기 밑에 구멍 나 있는 거 아니죠, 회원님? <laughs> 저, 저, 저 무섭습니다.
<laughs>
어.
이게 맞나?
뭐야?
아니, 아니, 아니. 뭐야? 잠깐 비켜봐.
용암이 흐르면 안 되지, 보혜야. 물이 흘러야지, 보혜야. 보혜야.
아,
너무 옛날 거라 기억 못하는 거지?
<laughs> 근데 이거 언제 파죠?
아, 그, 잠깐만요.
그거 곡괭이를 만들어야 돼요.
이봐요. <laughs> 그걸, 그걸 왜 손으로 캐고 계세요?
잠깐만요. 손으로 캐면 돌이 안 나와요.
<laughs>
아!
아? 잠깐만요. 이거 제, 후, 후딱 만들, 만들어 드릴게요.
너가 만들고 있어?
잠깐만요. 춘향님.
응?
역시 능내가 뉴비가 좋은 게, 어? 이렇게 일 시키면 돼가지고 저희가 좀 편한 것 같아요. 예?
음, 편하구만, 편하구만.
역시 신참이, 신참이 좋은 것 같아, 역시. 음, 음,
음, 원래 이, 이렇게 말하는 거 부탁하면 다 해줘서.
음, 맞아, 맞아.
<laughs>
시키는 대로 다. 어허, 신참 앞에 돌 쳐다봐, 돌 쳐다.
두, 두 분은 노는 건가요?
우리 지금 일하고 있잖아, 지금, 어?
이상하다.
그리고 또 저기, 헤어누님이 또 듣기로는 또 노가다를 하셨대요.
왜 나만 일하는 것 같지?
예.
음,
노가다 해시라고, 어.
나 좋은 인재가 우리 팀에 들어왔고.
음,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니다, 이거는 이제
난 돌캐만 상자에 넣어둘게.
뉴, 뉴비한테 진짜 알려야 돼. 누님 그 반블럭 만들 줄 아세요?
알지.
반블럭 지금 가지고 있는 돌로 반블럭 쫘라락 만들어 보실래요? 여보세요?
만들고 있는 중이죠.
어?
아이고, 이거 돌.
<laughs>
<laughs> 아이고.
괜찮은 거 맞죠?
아, 반블럭이 그 그냥 돌을 반으로 뿌개야 된단 말이지?
그쵸, 반으로 뽀개야 되죠, 돌을?
여기 만들었어.
오, 야,
뭐야, 뭐야, 어떻게 만들었어, 뭐야,
아하하.
뭔데,
뭐야.
아하하하.
저도 됐는데.
뭔데요? 혹시 막 시청자분들이 알려주신 건 아니죠?
에이, 서운하다, 보혜야.
아, 죄송합니다. 누님, 제가 믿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어, 더 없군요.
어, 더 만들어야 돼.
그 누님, 돌 없을 때 저기 돌 캐는 방법 있어요.
응?
일로 와보세요. 일로 와보세요. 저기 가가지고 한 대 탁 치시면은 돌 나오거든요. 쳐보세요 한번. 이름, 이름 돌 나올 거예요.
제 돌은 여기 상자 있습니다요.
<laughs>
<laughs> 오호홍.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사, 삼십오, 삼십육,
아우, 돌 필요하다. 음. 돌 필요하다. 음.
아, 음, 음.
음, 돌 필요하다. 음. 아우, 달달하다.
<laughs>
<laughs>
일, 이.
여기 물 빠지고,
에어님 한번 이어보실래요?
여기 물 빠지고, 여기 물
어, 예.
<laughs> 뭐 자리를 옮겨서 여기를 쳐다보고 계시길래.
빠지고. 왜, 왜, 왜. 뭔 소리야 이거, 뭔 소리야 이거.
해볼까?
됐다. 해보실래요? 됐죠?
아, 저 이거, 저 돌 캘래요.
응.
<laughs>
<laughs> 아까 전에 하고 싶다면서요.
아하, 갔다 와요 빨리.
아이.
갔다 와요 빨리. 갔다 올게.
여기 반블럭 만들어진 거 더 있어요.
저기 해시, 해시 그냥 내가 갔다 올게요. <laughs> 둘이
나 곡괭이만 만들고 돌 넣어줘.
이게, 이게 마음은 편했지.
누, 누님 일, 누님 여기서, 여기서 이제 좌우 좌우 캐시면 돼요. 누님 또 일로, 일로 오시고.
음.
이제 거기서 캐다 보면은 갑자기 눈이 마주칠 때가 있거든요.
어? 이런 거 남자랑 하고 싶은데?
그때 잠깐 <laughs> 저는 안 되고요, 누님 죄송합니다. 네, 갈게요.
나도 이상형이라는 게 있어.
네, 네.
나도 내 스타일이라는 게 있다고.
<laughs>
예, 알겠습니다. 빠밤. 그렇네. 우리, 우리 왜 나무가 안 자라지? 잠깐만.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은 잘한 거 아니야?
제가, 제가 얘기할게요. 이봐요. 소환.
여보세요?
영자님!
예, 예.
운영자님.
그, 그 다른 땅에서는 나무가 잘 자라는데 저희 땅에서는 나무가 단 한 번도 자라지 않는데 어떡하죠 이거?
네. 예. 아, 이게, 이거 솔직히 나무 좀 운이거든요?
예.
에?
아, 근데 여기가 좀 진짜 유독 안 자라네.
예.
이게 터가 안 좋나?
비료라도 주세요.
예. <laughs>
<laughs> 아니, 이거 뻔뻔하신 거 아닙니까? 저 그 거래를 좀 하, 그럼 할까요? 저희?
거래요.
아, 제가 그 보석을 한 개 주시면은 나무를 하나 키워드릴게요.
어? 단 하나?
네, 하나 주시면은 제가 하나 키워드리겠습니다, 나무.
오, 해잔데? 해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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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고 와. 빨리 들고 와.
아, 근데 갑자기 한 개를 다른 팀은 백 개인데 한 개를 갑자기 드리긴 좀 그렇고 그럼 한 개로 두 개 키워주세요.
이게 해자야? 맞아요. 이거, 이거
양심,
마,
너무 운 게임이잖아.
양심 어떡하,
맞아요.
운 게임.
양심이
맞아요,
이거 두 개는
어디다.
삼식님. 자, 하나 주시는데 두 개 키워주셔야죠.
키워주셔야죠.
솔직하게 이거 에바 참치예요, 진짜로.
맞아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해요? 얘 삼식님 나중에 쌍둥이 나오면은 한 명만 이뻐할 거예요?
와, 삼식님 그런 사람이었어?
와, 이거 좀 가불, 가불기 것이네.
정말로?
<laughs>
와, 이건 좀 아니지 않나요?
어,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안 되죠.
와, 이거, 이거 보석 드릴게요. 이거 보석 하나 가지시고 우리 쌍둥이 잘
두 개 키워주세요.
네.
부탁드려요.
아, 아, 하나만 해드릴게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예, 왜요, 왜요, 왜요?
그 나무가 자라는데 애가 키가 작은데 저 백팔십으로 키워주시면 안 돼요?
아니, 그거는 그, 이게 유전자 문제지 제 문제가 아니잖아요.
와, 유전 문제. 아니 근데 그래도 요즘
애가,
아, 오케이.
친구들 잘 먹고 잘 자란다는데 키 너무 작은데 이 친구?
삼식님 나중에 쌍둥이 나오면 한 명만 예뻐한다.
<laughs>
오케이.
와,
알겠습니다.
아,
근데 얘는 왜
야,
제가,
안 키워주시죠?
예.
이거 제가, 어, 뭐야, 하나만 뿌릴랬는데.
아, 아, 이거 둘
와,
네.
다, 에, 이거.
와, 잠깐만요. 근데 둘 다 진짜 백육십인데 키가 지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잘,
삼식님 둘 다 이뻐한다.
우리 지금 잘 해먹었어요.
맞다.
잘 해먹었어요 지금. 예,
처음부터 바로 쉽게 한 개를 주면 안 되지.
예.
맞아, 보혜야.
아, 죄송합니다.
우리 금방 저거 할 뻔했어.
제가 아직 저기 연륜이 부족하다 보니 그 배워갔습니다. 누님들.
<laughs> 오케이, 오케이.
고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누님, 이 그 블럭을 가지고 여기다가 딱 꽂아보세요. 하나, 둘, 셋.
아니면 하나를 파도 돼요.
어, 됐다.
아, 짜란!
오. 근데 몇 개 떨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안 돼, 머리 몇 개 버려졌다. 아까.
<laughs>
이게 무슨 일이래?
헉! 누님, 뭔지 몰랐죠? 누님 뭔지 몰랐죠?
어제 왜 돌을 갖다 댔더니 이게 다 떨어진대?
와, 이걸 몰랐네. 어?
와, 이걸 새로 봤네.
이야, 이래서 저 위가 귀여워.
뭐냐?
응?
방금 전에 분명 길 가면서 누가 누비인데? 라고 했는데.
뭔지 몰랐던 거임.
<laughs>
이게 무슨 일이래?
그 지옥문 여는 법 아세요?
아, 아름? 여기 라이터 지지면 되는데?
근데 저희가 라이터가 없네요? 헐.
성냥.
성냥은 어떻게 만들까요?
아, 횃불.
횃불은 어떻게 만들까요?
와!
용암에다가 나무 막대기.
아, 용암에다가 나무 막대기 들이대면 횃불 되나요? 아, 네, 고...
그렇지 않을까?
그러지. <laughs> 아하.
방법이 비슷하긴 하네. <laughs>
어, 아니면 보혜야.
네.
너를 용암으로 밀어서
나한테 용암을 불을 붙여서 내가 지옥문에
와,
여기다가,
가가지고 몸을
똑똑하다.
여기다가
비대끼면은
<laughs>
달려들면 되지 않을까?
와,
불닭. 어, 좋아.
이렇게 대고 있으면 되겠네?
어, 거기다 지져.
그럼 여기 지옥문 열리겠네?
어.
어?
어, 왜 안 열리지?
와, 지옥이 열린다.
여기, 여기 비벼봐. 여기 비벼봐.
<laughs> 이렇게 이렇게 비비면은 문이 열리나? 어? 방금 방금 좀 지옥 같았어요 지금 그 경험.
너 되게,
<laughs>
그,
너 되게 똑똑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경험이 좀 지옥 같았어요.
아, 그래서 불똥 튈 때 나무에 붙으면 나무에 불 붙어가지고 확 화르륵?
헉! 맞아요. 그거였어요.
와, 하나를 알려주면 모든 걸 다
어.
예.
알잖아.
어.
Five minutes later.
돌 쌓고 올라오는 거보단 이, 뭐야, 우리 왜 여기 불이 안 붙죠 여기?
우리 뭐가 되긴 하지? <laughs>
사람 하나 들어가면 불똥 튀어서 바로 불붙어.
진짜 다른 데는 풍성한데?
아, 그래요? 혜연우님 여기 안에 들어가 계세요.
여기도 풍성. 에? 여기?
네, 불똥이 거기로 튄대요. 네, 불똥 튄다. 이거 사람 있으니까 불똥 튄다.
아.
거기, 거기 계셔가지고 여기 찌개 있잖아요. 여기 찌개, 김치찌개 있지, 여기 육개장.
음.
이거 보고 계시다가 불똥 튀는 거 보고 계세요. 아시겠죠?
음.
음, 누님 괜찮은 거 맞죠?
음.
누님 저녁은 드셨어요?
불냉면.
드셨는데? 오케이, 확인.
아, 불난다, 불난다!
불난다, 불났어, 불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타기만 하면 돼. 타!
그럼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저희 그 디스코, 그 저기 안전지대 때문에 얘기를 드리는데요. 저희 이제 블럭 있는 거 다 써가지고 메꿔놨거든요, 지금.
네네네. 여기 비어 있는데요, 여기 벽이?
저희 다 썼어요.
근데요?
네?
이 팀,
아, 이거 근데 천장이랑 바닥은 해주신다고 하셨.
어, 천장은 아니고요.
아,
아,
네,
바닥만.
바닥만.
바닥까지만. 아, 벽도 이거 좀 메꿔주시겠어요? 죄송한데?
그, 이, 있는 거 다 썼는데.
아.
철거하고 다시 해야겠다.
어?
와, 정말 좋은 생각.
삼식님.
네.
근데 저희 나무가 너무 안 자라요.
<laughs>
저희 삼식님
저희 한 시간
아니, 여기 왜, 나무 여기 왜 이래?
거.
아, 그럴 리가 없는데. 아, 이 정도면 됐죠?
와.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제 묘목 심자마자 안 자란다고 불러야겠어.
오! 오! 아니야, 우리 나무 없어도 돼! 지옥 오세요, 빨리. 치크시오. 뭐야, 이거. 잠깐만.
우와, 뭐야 이거?
상자도 가져가야지. 여기, 여기 있는 거 다 우리 거 아니야?
우리가 지키는 거야.
여기 있는 거 다 우리 거지. 잠깐만, 횃불도 가져가야지. <laughs> 나는 보았다. 무엇을. <laughs> 우리의 횃불.
지옥으로,
아니,
지, 지옥으로 몰래 가야겠다.
우리, 우리의 횃불.
잠깐만, 어떻게 가지? <gasps> 숨 참아. <laughs>
<laughs> 으아, 도망가. 당신은 <laughs> 우리가 아니야. <laughs> 아니, 맞아, 우리야.
난 죽게.
<laughs> 도망가. 됐어. 제가 제가 다 세벼왔어요. 어? <laughs>
아, 왜 그쪽으로 갔지? 여기로 들어갔는데, 나?
어, 됐다. 횃불 하나 세벼놨어요. 횃불 하나 세벼왔어.
<laughs>
<laughs> 횃불이랑 우리 우리 이제 또 아무것도 없으면 사...
거기 뭐 있었는데, 근데? 어.
횃불을 가져오라고?
<laughs> 안 돼. 괜찮아. 횃불을 잃어도 제가 이거 그림 챙겨놨어요. 이쁘죠?
오, 이쁘다.
자, 저희 기지의 그 디자인이 좀 준비가 됐습니다. 네. 오호홍. 엘지가
뭐야, 근데 이거 언제까지 해야 돼?
아, 누님 그 저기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만 노력해주시면 돼요. 금방이에요, 금방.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예, 금방, 아, 금방, 금방 얘기 드릴게요. 예. 누님 지루하실까봐 내가 얼굴도 얼굴도 들이밀어줄게.
아니, 거기 내가 유일하게 보는 풍경이었는데.
<laughs> 그 풍경에 내가 있잖아. 크, 오졌다리.
으. <laughs> 으.
<laughs> 어? 우리 횃불 하나 안 가져갔었네요, 이거? 캐기만 했네.
<laughs>
우와.
어.
여기 문 좀, 문 좀 잠깐 열어줄 수 있나요?
어?
보해야 딴 집은 설계
아, 아, 문도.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시공하고 있다.
왜요, 왜요?
여기 들어가시려면 입장료를 내셔야 될 것 같은데 저희
아직도 설계 전공니?
아, 아니, 스폰 설정해드리라고 그런 거예요.
그
스폰 설정해드리려고.
아, 스폰 설정이요? 그럼 제가 반값, 반값에 해드릴게.
아니, 뭐, 밖에서 태어나셔도 되고요.
그럼 반값에 해드릴게. 그 저희 <laughs> 도와주시는 거니까 반에 해드릴게.
뭘 반값이야! 야, 뭘 반값이에요.
반에 해드릴게.
아, 그러면은 이 팀 그냥 스폰 없이 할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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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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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픈.
아, 그러면 여기 입구, 여기, 여기 하나하나에 횃불만 설치해주세요.
감사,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잠깐만요.
네, 저
스폰 좀 설정해드리고요, 먼저.
네, 네.
오케이.
아, 너무 어렵네.
불냉, 불냉, 불냉면, 불냉면이요.
혹시 저희 저희 팀명 마음에 안 드시는 거 아니죠?
<laughs>
예?
저희 팀명 마음에 안 드시는 거 아니죠?
아, 아니, 아니.
<laughs> 네.
이쁘게 잘 지으셨네.
그 풍경에 내가 있잖아. 나 여기 점프맵 만들어 놓으면 누군가 즐겨주겠지? 후후. 오케이, 이렇게 해놓고. 좋았어. 지금부터 점프맵 시작이다. <laughs> 그 혜연님 잠깐 이쪽 와주실 수 있어요?
혜원님 방금 전에 놀란 소리가 되게 수상한데 혹시 무슨 일이죠?
아이, 괜찮아요. 그, 그 놀란 마음 진정하시고 잠깐 일로 일로 와주세요.
<laughs> 깊은 한숨 소리가 들렸.
오케이, 제가 템 챙겼어요. 굽네 굽네 치킨도 챙겼어요. 저 가세요.
간다.
네.
간다.
네.
아, 내 이름이 다 써놨는데 이걸 지우개 하네.
<laughs> 오케이.
아, 이거 저거 뛸 수 있는 거야? 해봐봐. 응? 뭐지?
<laughs> 이거 어차피 똑같은 박자래 가지고 쉬울 텐데. 어? <laughs> 누님 치킨 어떻게 했어?
<laughs> 치킨 넣어놨어.
안돼, 내 군대 치킨. 아, 넣어놨어요? 오케이. 이거 상자 블럭으로 막아놓는 건 별로인가요?
너무 티나지 않아? 왜 채팅으로 부르면?
오케이, 오케이. 그 이거 괜찮다고 했으니까 저 흑요석 좀 쓸게요. <laughs>
오케이.
잠깐만요. 잠깐만요.
왜, 왜 그래?
<laughs> 아니에요.
왜 그러는 거야?
운영자님한테 귓속말 왔거든요. 잠깐만요.
귓속말 자주 그런 거 아니에요? 뭐죠?
<laughs> 아니에요.
<laughs>
그런 거 아니에요. 젓가락은 못 놔두냐고? <laughs> 야, 님들 여기 진짜 젓가락 점프맨 할 수 있는 사람 거의 없을걸요? 이러면은 뭐 닿지도 않을 거고. 마지막 두 칸 내놓 할게요, 여러분들. 어, 맞아. 보석 넣어줘야 되지? <laughs> 에라 모르겠다. 아니, 나는, 나는 넣으려고 그랬어. 근데 이걸 어쩌나 까먹어 버렸네. 열심히 만들었어. <laughs> 보해 올림. <laughs>